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9367번님이 다영아나 지난 어버이날에 어떤 선물 하셨나요? 보현 어머니 나타나 주세요. 자, 목요일엔 청량한 그녀 오늘 목요일에 왔습니다. 목청 요정. 아, SBS 김다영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어버이날 행사를 잘 치르셨나요?
네, 잘 치렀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고 선물도 드리고.
선물 뭐로 하셨나요?
현금. <laughs> 캐시.
네.
<laughs>
아니, 어머님이 계속 지금 듣기만 하시겠다고 혹시 하시던가요?
아, 좀 부끄러워하셔 가지고.
오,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어버이날에 같이 엄마랑 찍은 사진을 찍어서 올렸거든요.
너무 빨리 공개됐어요. 올렸잖아요.
근데 거기 댓글에도 이제 이게 성함이 공개가 돼 가지고 "아, 이분이 김보현 님인가요?
<laughs>
<laughs> 보현 씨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댓글이 많은 거예요.
저도 댓글 달았어요.
아, 맞아요.
저도 혹시 왼쪽 분이 김보현님?
김보현 님?
그래서
<laughs> 아, 너무 웃긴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약간 어머니께서도 그러시면서 슬슬 또 노출은 또 하세요. 인별그램도 얼굴을 또 공개하시고.
약간 좀 이렇게 기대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 웃긴 게 그 땡땡 위키라고 거기에 가족 관계 올라갔더라고요.
예. 벌써?
어머니 김보현 이렇게.
예.
그거 보고 '와, 이게 철파엠이 확실히 이게 파급력이 있구나.'
아, 그런가요? 연기자 김보현 선배님하고 헛갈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네, 김보현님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오늘도 뭐 하라 그런 다음에 바로 하지 마시고 이제 편안하게 저희들이 또 언급도 안 할 테니까 편안하게 또 글 남겨두시고 아니면 너무 딸에게 다영님에게 좀 부담되면 저한테 글 남겨주셔도 되니까 네.
음. 네. 아.
<laughs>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걸.
<laughs> 철업디한테.
그럼요, 그럼요. 언젠간 한 번쯤 나타나 주길 기다리면서 박혜정님이 다영 하나는 꽃밭에 가지 마세요. 꽃이 질투할라. 크크크.
아, 질투 좀 많이 받고 싶네요.
오늘 약간 여러분 핑크입니다. 핑크.
핑크랑 오렌지랑.
어떻게든 맞추죠. 그죠? 저도 핑크 손수건, 핑크 태블릿 PC 케이스, 핑크 마스크, 핑크 폰 케이스.
<laughs> <gasps> 진짜 핑크 맞네요, 오늘.
네, 저는 핑크 요정.
오.
예, 안녕하세요. A 핑크예요. <laughs> 박혜정님도 백화점 상품권 쏠게요. 내일까지예요, 여러분. 청취율 잘 나온 기념으로 동시간대 1위한 기념으로 문자 소개되시는 모든 everyone에게 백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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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화점 상품권 쏠게요.
오.
자, 그럼 오늘도 김다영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함께 보죠. 다영 아나운서 오늘 함께 트렌드는 뭐예요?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는요. 카후 월급입니다. 철가루 구본철님이 제보해 주셨어요.
오, 월급.
카후.
일단 뭔가 줄임말일 것 같죠, 그죠?
그렇죠.
요거죠. 이제 월급날 소맥 한잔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아, 너무 좋다.
월급. 아우, 야 지금 <laughs> 소맥 카우 땡기지 않습니까? 약간 뭐 그런 뜻 아닐까요?
아, 그런 뜻이면
월급날에 어떤 분은 진짜 짜르면서 기분 좋아서 카후, 어떤 분은 캬 월급. 무슨 뜻이에요?
아, 좋은 뜻이면 좋을 텐데 어떤 뜻일까요? 구본철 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 친구가 저한테 카후 월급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네.
저는 잘못 들은 줄 알고 응? 세후? 라고 되물었더니 아니, 세전 세후 말고 카후, 카드값 나가고 월급 얼마 남냐고 이러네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 카후 5만 원 남더라고요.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남는 게 1도 없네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야, 신용카드 값이 빠져나가고 남는 현금.
아, 맞아요.
그러니까 세금 전 우리 세금 후 우리 세전 세후가 아니고 카후.
네. 카드값이 나가고 난 후에 현금.
보통 이제 월급을 연계를 많이 해놓고 카드사랑 연결해놓고 그죠. 저도 그렇게 빠지는 시스템인데.
맞아요. 그러니까 25일 날 월급이 들어오면 한 26일 날 정도에 카드값이 따라락 나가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보통.
맞아요. 아, 나도 25로 해놨어. 왜냐면 5일, 15일, 25일 그 고를 수 있었는데.
아, 맞아요.
예.
아, 그래서 많은 직장인들이 신용카드를 보통 쓰니까 카드값이 빠져나가고 남는 현금을 그게 진짜 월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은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로 확인해 볼게요. 키워드 제보해 주신 구본철님께 백화점 상품권 드리면서 다영 하나가 더 자세히 알려줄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 카후 월급입니다. 음악 주세요.
얼마 전부터 직장인들 사이에선 진짜 월급은 세후가 아니라 카후, 카드값이 빠져나간 후의 잔액이라는 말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장인 이모 씨는 세후가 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죠. 카드값이 빠져나간 후의 월급, 즉 카후가 얼마인지가 중요한데 제 카후 월급은 27,000원입니다. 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고용노동부의 3월 사업체 노동력 조사에 따르면 올 1, 2월 근로자 1인당 실질임금은 389만 8천 원으로 전년 동월 대비 11만 원 줄었고 이에 반해 지난달에는 특히 의류, 신발 물가가 1년 전보다 6% 넘게 올라 11년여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더불어 외식은 7.4%, 가공식품은 9.1%까지 상승한 상황인데요. 때문에 씀씀이를 줄여도 고물가로 말라가는 카후 월급 잔액을 본 직장인들은 쓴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30대 직장인은 이미 외식도 줄이고 쇼핑도 줄이고 문화생활도 줄였지만 월급 통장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있다며 곧 저축까지 줄여야 생활이 가능할 것 같다고 힘듦을 토로했는데요. 우리 철가루들의 통장 상황은 어떠실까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와, 우리 다영 아나운서 신용카드를 쓰시나요?
저는 아직 하나도 없어요.
신용카드가 없어요.
그냥 체크카드 월급에 있는 거 현금으로만 결제를 하는 편이에요.
체크카드를 쓰는 거군요.
네. 아 근데 이게 안 쓰다 보니까 저는 그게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한다고 신용점수가 또 올라가는 것도 아니라고 하고.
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네.
대출도 하고 이렇게 잘 갚고 해야 그게 또 신용점수가 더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좀 고가의 이제 저희 소파 바꿀 일이 있어 가지고 바꾸러 갔는데 이게 신용카드가 없으니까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그쵸. 체크카드로만 안 되고 또 뭐 카드사랑 또 해서 3개월, 6개월 무이자도 있고 이런 게 있어서.
예. 그런 것도 있고 막 나눠서 결제해야 되고 한 번에 이렇게 멋있게 결제하고 싶었는데 아 좀 모양이 빠지더라고요.
아, 근데 또 직장인 되면 약간 신용카드 하나 만드는 거 이러고 또 약간 로망을 가졌을 텐데 아, 없군요.
예. 고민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7625번님이
대후 월급도 있네요. 이놈의 대출 어여 갚고 자유롭고 싶네요.
아,
아 이게 대출
이렇게 세전 세후 카후 대후 뭐가 쭉쭉 나오겠다. 대후 월급.
음.
아, 우리 3837번님이 스텔라장 생각하면서 문자 주셨나 봐요.
정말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아요.
스텔라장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 저 진짜 노래 저 잘 안 줄이거든요.
한
진짜 웬만하면 그 표현 다 쓰는데 웬만하면 안 줄이는데 이거는 내가 월통스 월통스 했던 기억이 나서요.
네.
6784번님.
신용카드 감당이 안 돼서 체크카드로 돌리기까지 6달이나 걸렸어요. 이제는 체크카드 쓰면서 잔고의 압박 팍팍 느껴 절약하게 돼요.
네.
그런 장점이 있죠. 체크카드를 보면 잔액이 보이니까.
그쵸. 다들 한 달 그렇게 팍팍하게 다들 살고 있습니다. 김종진님이
카후 월급. 흑, 저도 머릿속으로 대충 계산해보니 정말 얼마 안 남네요. 이번 달은 어버이날, 어린이날 치르고 나니 더욱더 마이너스일 듯요.
맞아요. 5월달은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사랑은 넘치는 달인데 통장은 조금 말라가는 계절이기도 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약간 감정적으로 약간 멘탈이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좋기도 하고 쪼들리기도 하고.
그죠? 예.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집중 트렌드가 여러분 세후 말고 카후, 카드값이 빠져나간 뒤에 월급이었죠.
네, 그래서 오늘은 나의 카후 잔액은 이 주제로 문자를 받아볼까 해요.
좋아요. 우리 철가루들의 카후 통장 상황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음.
풍족했으면 좋겠는데 아닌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카드값, 적금, 이자, 공과금, 월세 등등 빠져나갈 돈을 빼고 나면은 와, 순수현금 얼마나 남는지 문자로 보내실 곳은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입니다.
아.
소개되신 분들께 모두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백상 다 쏠 거예요. 자, 노래 듣는 동안 보내주시고 노래는 다영 아나운서의 플레이리스트 들어봐야죠.
네, 오늘은 아주 철저하게 저 위주로. 제가 오늘 약간 교복 느낌으로 <laughs> 입고 왔기 때문에 위클리 애프터 스쿨 가져왔어요.
네. 위클리의 After School Music Start.
띠링 이따 거기서 보는 거 맞지? 시간 잘 맞춰 늦으면 한 판씩 시계만 자꾸 보는 걸. 난 이미 교복 치마 대신 체육복 바지 복도 끝까지 달려갈 준비. 마지막 종소리가 울리면 벌써 저기 오렌지빛 하늘이 짙어지는 걸. 어서 머뭇거리다간 그새 어두워질걸.
우리 스케이트보드 위로 마치 춤을 추듯 발을 굴러 바람 그 사이를 가로질러 여기저기 멀리 아주 아주 멀리
저 끝까지. I'm so good with you. 따라와 catch up. 두 눈을 맞추고 긴 머리 날리고 자유로운 기분인걸.
Ready set go feel it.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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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 춤을 춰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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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eah 속도를 올려봐. 휘청거리다가 넘어졌어. 올려다본 하늘은 wow.
다운로드 폰 게임보다 짜릿한 이 놀이 같이 만든 우리 플레이리스트 좀 더 크게 틀어줘.
지금 이 순간은 돌아오지 않아. 여기 눈부시게 반짝이는 걸
모두 담았어. 전부 다 찍었어.
앨범 가득한 비디오 어디로 튈지 모를걸.
우린 코드가 딱 맞았지 만난 날부터. You know 말을 안 해도 늘 맘이 잘 통하는 걸.
우리 스케이트보드 위로 마치 춤을 추듯 발을 굴러 바람 그 사이를 가로질러 여기저기 멀리 아주 아주 멀리
저 끝까지. I'm so good with you. 따라와 catch up. 두 눈을 맞추고 긴 머리 날리고 자유로워 이대로.
Ready set go feel it.
멈추지 마. 저 끝까지 훌쩍 날아가. 우린 이제 이곳을 벗어날 거야. 그때 마주친 그 표정을 잊을 수 없었지. 우린 서로 스며들어 친구보단 또 다른 아이인 것 같아. 일렁이는 맘을 타고 나 Singing 우리 스케이트보드 위로 마치 춤을 추듯 발을 굴러 바람 그 사이를 가로질러 여기저기 멀리 아주 아주 멀리 저 끝까지.
I'm so good with you.
따라와 catch up. 두 눈을 맞추고 긴 머리 날리고
Ready set go feel it.
자유로워 이대로. 카메라
인사를 해줘. 지금 그 표정 각도가 예뻐. Record video 지금 이 순간을 자유로운 기분인걸.
자, 이수진, 먼데이, 지한, 박소은이, 조아, 이제이 우리 6명 멤버네요. Weekly After School 듣고 왔습니다.
네.
8시 44분 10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SBS 수다요정 김다영 아나운서 오늘 목청 요정으로 왔죠. 오늘 직장인 트렌드가 카드값이 빠져나간 뒤에 월급을 뜻하는 세후 말고 카후.
카후.
문자 쭉쭉 볼까요?
<clears throat> 네, 김소리 님이 이번 달 카후 잔액 15만 원이네요.
유유 크크크 이렇게 주셨습니다. 예, 네.
15만 원.
자, 그리고 쭉쭉 볼게요. 경초형님은
저는 카후 월급이 매달 45만 원 정도 남아요. 45만 원에서 부모님 용돈 20만 원 드리고 25만 원으로 맛있는 거 사 먹으면서 재충전합니다. 오, 그래도 반 정도를 부모님께 드리네요.
그렇군요. 아유 착한 딸 <laughs> 저영님. 1633번님.
이번 달 할부 끝나서 카후 100만 원입니다. 꺄! 소리 질러!
예!
아우!
와우.
아, 이 할부 맞아. 신용카드 쓰시는 분들은
은행 뭐 빚 이런 거 하나 나가면 뭐 좀 후련하기도 하고 그럴 때 있어요. 아,
맞아요. 아, 드디어 끝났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congrats. 박지희님.
들어오는 돈이 일정하지 않은 자영업자는 카후 월급이라도 부럽네요.
아,
경기가 어려운 요즘은 마이너스 안 되게 맞추기 급급하네요.
그죠. 아, 그렇네요.
맞아요. 우리 자영업자분들.
자, 그리고 이진아님은
저는 30원 남네요. 이걸로는 껌 한 개도 못 사. 진짜 이거 실화인가요?
그러니까 본인도 30분 남다에 크크크를 했어요.
30원. <laughs> 네.
예. 김성희님.
카후 3만 원 남아서 그걸로 커피 카드에 충전했답니다. 커피는 포기 못하죠.
커피카드 3만.
아, 카드에 또 넣어놓으면은 커후 0원이네요.
그치. 카드 3만 원, 5만 원 늦게 있잖아요.
<laughs>
4931번님.
정확히 16만 2천 원이요. 학자금 대출, 통신비, 고시원비까지 내고 나니 이걸로 한 달 식대 써야 되는데 김밥이 한 줄에 3,000원인 물가가 무섭네요.
아이고.
힘냅시다.
그래, 조금만 우리 더 힘냅시다.
네.
네, 4931번님. 그리고 윤용남님이
저는 세차장에서 알바하는데요. 카후 월급은 60만 원 남네요. 그래도 소확행합니다. 솔로라서요. 유유. 아.
솔로도 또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빛이 나는 솔로 따라따 있으니까 우리 윤용남님도 조금 더 힘내시고 대신 모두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릴게요.
솔로.
백상 조만간 갈 거예요. 그걸로 쇼핑도 하시고 뭐 커피도 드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 끝나고 꼭 확인해 주세요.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요. 달달함 한도 초과죠. 직장 연애보고서 만나봐야죠.
네, 1073번님이 다영 하나 나올 때는 아침부터 심장 폭발. 결혼 19년 차라 일주일 중에 딱 이 순간만 두근거림을 느껴요. 아, 너무 보람 있네.
그렇군요. 자, 오늘은 목요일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166번째 직장연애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166장.
다영 씨도 나중에 내가 스카우트 제의하면 나한테 올래?
대학을 졸업하고 장애인 복지시설의 사회복지사로 처음 발을 디뎠습니다. 아, 신입 김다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서 와요. 실전은 많이 다를 텐데 힘들면 언제든지 얘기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보다 5년 먼저 들어온 남자 선배가 있었는데 통통한 몸매, 푸근한 인상에 마음씨까지 좋아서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다영 씨 힘들진 않아? 어제도 야근했잖아.
아, 괜찮습니다. 근데 눈이 막 감겨요.
아, 자, 비타민 900 이거 마시고 우리 이따 점심에 삼계탕 먹으러 가자.
<laughs>
내가 쏠게.
와, 고맙습니다. 근데 선배,
네?
저한테 왜 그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도망갈까 봐?
네?
아시다시피 우리 일이 만만치 않잖아. 도망가지 말라고. <laughs>
그러다 전체 회식을 했던 어느 날이었는데요.
다영 씨 버스 끊겼으니까 내가 태워줄게.
어, 선배 술 안 드셨어요?
응, 나 입에도 안 댔어.
왜요?
다영 씨 태워다 주려고? 아, 다영 씨 일한 지 1년 됐잖아. 어때? 할만해?
네, 뭐 이제야 살짝 뭔가 알 것 같기도 하고 뭐 몸은 피곤해도 마음은 즐거워요.
그래, 아, 너무 다행이다. 나도 이 일이 참 좋아. 나중에는 몸이 불편한 분들이 스스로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자활원을 여는 게 내 꿈이거든.
<gasps> 와, 그렇게 큰 꿈을 꾸고 계셨다니 멋져요, 선배.
다영 씨도 나중에 내가 스카우트 제의하면 나한테 올래?
선배가 지금보다 월급 많이 주면 생각해 볼게요. <laughs>
오케이. <laughs> 약속 꼭 지켜.
그 뒤로도 우리는 자주 밥을 먹고 서로 간의 고충도 나누며 회사 선후배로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주말에도 문득 문득 혼자 그 사람이 생각나던 찰나. 그래서 내가 왜 이러지? 헷갈리던 찰나 야근 중 선배가 제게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다영 씨 중요한 할 말이 있는데 잠시 회의실로 와줄 수 있어?
어, 네. 선배 무슨 일이에요?
다영 씨, 혹시 이직 생각 있어?
이직이요? 아, 설마 선배 자활원 열고 싶다고 하더니 일이 벌써 진행된 거예요?
아니, 아직 거기까지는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이직은 아니고 겸직도 가능해.
다영 씨를 좋게 본 분이 있어서 함께 일하고 싶다는데 생각해볼래?
좀 갑작스러워서.
옆방에 그분이 와 계신데 편하게 얼굴이라도 봐봐. 내가 먼저 가서 얘기하고 있을 테니까 5분 뒤에 들어와.
네, 알겠어요. 얼굴 보는 거야 어렵지 않으니까 일단 오케이를 하고 5분 뒤 옆방 문을 두드렸습니다.
네, 들어와요.
선배, 왜 혼자 계세요? 그 꽃다발은 또 뭐예요? 방 안에는 선배 혼자 있었고 한 손에는 커다란 꽃다발을 들고 있었습니다.
다영 씨를 좋게 본 사람 그거 나야. 사회복지사로 내 여자친구로 혹시 겸직 가능할까? 나 다영 씨 좋아해.
너 앞에서 나는 겁쟁이였다가 너 앞에서 나는 또 용감해지고 너 앞에서 나는 내가 아닌 것처럼 아무 일도 없는 듯이 날 감춰. 너 앞에서 나는 너무 설레여서 너 앞에서 내 맘은 들떠져. 혼자만 이런 걸까? 그만
얼굴이 새빨개져서 서툴게 고백하는 선배가 어찌나 귀엽던지 저는 단번에 승낙해버렸습니다. 결국 지금은 그와 결혼해서 선배 닮은 귀여운 아들 셋을 낳고 남자 넷을 케어하며 알콩달콩 잘 살고 있답니다.
아, 직장연애보고서 오늘은 박성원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릴게요. 남자 셋.
와, 아들 셋이나 낳으셨어요.
아, 예.
오.
지금 막 제 친구 생각나서 제 친구도 아들 딱 셋인데 그 느낌인데 거기도 아내분이 센스 있게 먼저 빨리 프로포즈해 그랬대요.
와, 진짜 다복하다. 미리 약간 힌트를 주신 거예요.
할 것 같더래요. 쭈뼛쭈뼛하는 것 같더래. 해 그럼 빨리.
근데 전 그런 것도 멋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랬대요. 해봐 빨리.
아, 빨리 해봐.
그랬대.
<laughs>
우리 9806번님이
아내는 장모님 댁에서 저한테 이직을 했는데 <laughs> 복지가 너무 안 좋대요.
<laughs> 아, 그래도 사랑해.
그래도 사랑해. <laughs> 어머, 이 사연 꼭 제 얘기 같아요.
<laughs> 5015번님.
저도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만난 분과 사귀고 있어요.
오!
일은 힘들지만 서로 믿고 의지하는 분이 있어 행복합니다. 좋은 일을 또 같이 하시니까요.
그쵸. 같이 일하는 직종에서 만나는 것도 저도 가끔 연예인 개그우먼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긴 있거든요.
<laughs>
<laughs> 유현일 님이
내 마음속으로 이직해줄래? 이 느낌이죠.
아,
아, 너무 달아 달아.
아, 아까 겸직하는데 막 투잡 단어 생각 나와가지고.
약간 미니 시리즈 그 대사 같은.
예. 2853번님이
아이고 나도 투잡 가능한데 진짜 열일 가능한데 아이고 이렇게 잡 오퍼가 안 들어오지?
잡 오퍼가 좀만 기다려봐요.
아.
기러기님이
회의실 그렇게 쓰지 마요. 회의실 혼자 쓰나? 크크크. 아.
들어와요. 네. <laughs> 문자 쭉 소개되신 분들 백상 챙겨드릴게요. 광고 듣고 올게요. 김병규님이
결혼 23년 차인데 아내와 장사 준비하면서 듣고 있어요. 직연서 시간에는 곧 연애하던 시절로 돌아간 듯 서로 손도 잡아보고 눈도 맞춰보네요. 여보, 사는 동안 아프지 맙시다. <laughs>
아프지 마요. 병규님 아프지 말고요. 김보현님이 문자 왔어요. 안녕하세요. 몰래 응원하려다 딱 걸린 다영하나 엄마 김보현입니다. 예쁘게 포장해준 영철님과 철가루분들 고마워요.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셔요.
아, 드디어 등장했네요.
포장 전문입니다. 없으면 신문지라도 우리가 포장을 할 테니까 문자는 마음껏 주세요. 보현님 감사하고요. 김병희님 두 분께도 백상 챙겨드릴게요. 그래서 함께하죠. 오늘 하루 지칠 때는 영철이랑 이제 shut up!
Open up, cheer up. 다영이는 shut up.